오빠, 토요일에 우리 부모님 만나는 거 알고 있지? 또 회사 일이 바쁘네. 너무 피곤해서 깜빡했다는 소리 하기만 해봐.
누가 들으면 내가 맨날 그러는 줄 알겠다. 다른 것도 아니고 아버님 어머님 처음 얼굴 뵙고 인사드리는 건데 내가 그걸 잊어버릴 리가 없지.
그래, 이러나 저러나 첫인상이 제일 중요하다고. 어쨌든 우리 결혼하려면 부모님 허락이 가장 큰 고비나 마찬가지인데 잘 보여서 나쁠 거 없잖아. 내가 평소에 오빠 칭찬을 얼마나 많이 해놓은 줄 알아?
고맙다 고마워. 내가 맨날 일만 하느라 제대로 챙겨주지도 못했는데 그래도 진짜 이런 날이 오긴 오는구나.
그러니까 내가 진짜 오빠 만나면서 보살이 됐다니까. 맨날 데이트 약속도 펑크내지, 기념일도 기억 못하지. 원래 사업하는 사람들은 다 이런가 싶어.
다 그렇지는 않겠지. 내가 기억력이 좀 부족한 거야. 근데 내가 사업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요즘 일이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정신이 없는 건 사실이야. 앞으로 직원을 좀 더 뽑으면 괜찮아지겠지.
그래, 내가 집에서 오빠 내조만 하면서 살 수 있게 열심히 돈 벌어야 돼. 나는 맞벌이 하는 건 딱 질색인 거 알지?
알지? 처음부터 너는 내가 먹여 살리겠다고 이야기했잖아. 그 정도 능력은 있어. 그러나 저러나 토요일에 어디서 보기로 했어? 부모님이랑 약속 장소 상의해서 정한다고 했잖아. 나한테 아직 이야기 안 해줬는데.
아, 오빠한테 말을 안 해줬구나. 아빠가 중국 음식 먹고 싶다고 해서 S호텔 중식당으로 우리 오빠까지 다섯 명 예약했어. 저번에 우리 기념일날 먹었던 코스 요리 맛있었잖아. 그거 부모님이랑 같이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
뭐? S호텔? 거기 좀 비싼데. 그때 먹었던 코스가 일 인분에 이십오만 원이었나? 얼마였더라?
내가 확인해봤는데 이십육만 원이래. 똑같은 코스로 다섯 명 예약까지 다 해놨어. 아빠는 술도 한 잔 드실 것 같아.
그래, 조금 비싸긴 한데 음식은 거기가 잘하긴 하더라. 다섯 명이면 돈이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좀 걱정되긴 하네. 부모님은 그 정도 가격 괜찮으시대? 처음 인사드리러 가는 거니까 집이나 동네 아무 데서나 먹어도 난 괜찮은데.
무슨 소리야? 오빠가 사는 거지.
뭐? 내가? 보통 인사드리러 가면 식사는 부모님이 준비하시는 거 아닌가?
아, 몰라. 모르겠고, 우리 부모님이 그런 큰 돈이 어디 있어? 돈 잘 버는 오빠가 시원하게 써야 점수를 따지. 내가 평소에 오빠 능력 자랑을 얼마나 해놨는데. 당연히 오빠가 사준다고 해서 S호텔로 예약한 거란 말이야.
그래, 아무리 그래도 다섯 명은 좀 부담되긴 한다.
아니, 맨날 사달라는 것도 아니잖아. 우리 엄마 아빠 처음 보는 자리인데 허접한 곳에서 할 거야? 나한테 사줄 때는 안 아깝고 예비 처가 식구들 사주는 돈은 아까워.
아니, 그런 게 아니고. 나도 잘해드리고 싶긴 하지. 그런데 한 끼 밥값으로 그 정도 돈을 쓰는 게 맞나 싶어서.
아, 하지마. 자꾸 그렇게 돈돈거릴 거면 그냥 결혼도 없던 일로 해. 우리 부모님 밥 한 끼 사드릴 돈도 아까워서 쩔쩔매는 남자랑 결혼해서 살아봐야 뭐 하겠어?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거기서 하는 게 낫겠다. 토요일 오후 여섯 시 맞지? 내가 늦지 않게 준비해서 갈게. 부모님 잘 모시고 와. 저는 올해로 서른다섯 살, 이 년 만난 여자친구와 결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삼 년 전까지만 해도 대기업 해외영업부서에서 일을 하고 있었고 자주 출장을 다니며 알게 된 인맥을 바탕으로 내 사업을 해야겠다 마음을 먹었어요. 처음엔 회사를 다니며 작게 시작을 하다가 재작년부터 완전히 회사를 그만두고 사업에 올인을 하게 되었죠. 저와 전화받는 사무실 직원까지 단둘로 시작했던 사업이었는데 이제는 직원이 모두 여섯 명이고 이십삼 년 기준으로 십일월까지 매출이 팔십억이 넘었습니다. 물론 그 돈에서 물류 비용을 제하고 사무실 임대료와 직원들 여섯 명의 연봉과 세금까지 전부 제하고 나면 정작 손에 남는 돈은 별로 많지 않아요. 그래도 이십삼 년에는 법인 전환도 성공적으로 하게 되었고 제 사업에 투자하겠다는 분도 여럿 늘어나면서 내년에는 본격적으로 크게 확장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자친구는 친구의 소개로 만났는데 비행기를 타는 직업이에요. 키도 크고 얼굴도 완전 제 스타일이라 첫눈에 마음에 들었습니다. 워낙 해외를 많이 다니다 보니 본인 벌이에 비해서 씀씀이가 좀 큰 편인 것 같았지만 제가 열심히 일을 하면 이 사람 하나 호강시켜주는 건 어렵지 않을 거라 생각했죠. 그렇게 얼마 전에 프로포즈를 했고 본격적인 결혼 준비를 시작하기에 앞서 부모님들께 먼저 인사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저한테 상의 한마디 없이 너무 비싼 식당을 예약해놓은 것은 둘째치고 그날 그 자리에서 오고 간 대화가 저를 너무 당황스럽게 만들었어요.
오빠, 진짜 오늘 왜 이래? 나랑 결혼하기 싫어? 우리 부모님 앞에서 망신 주려고 작정한 거야?
아니, 그런 게 아니고 너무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들어서.
그래도 그렇지, 표정 관리를 그렇게 못해? 대체 무슨 말이 그렇게 오빠 마음에 안 들었던 건데?
우리 결혼 준비할 때 어느 정도는 내가 더 많이 부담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내가 다 하는 건 아니지 않아?
왜, 그게 뭐가 어때서? 오빠가 처음부터 나한테 호강시켜준다고 했잖아. 입으로는 그렇게 말하면서 막상 결혼할 때 되니까 돈 쓰기 아까워서 그래.
그럼 신혼집도 내가 하고 혼수도 내가 하고 모든 결혼 준비 내가 다 하는 게 맞는 거야? 그 와중에 너희 부모님은 양복이랑 한복까지 새로 맞춰달라고 하시지. 너네 오빠도 시계 하나 사줬으면 하더라. 너 결혼하면서 가족들이 한몫 단단히 잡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와, 진짜 말 이상하게 하네. 오빠가 능력 있고 돈 잘 버는 사람이니까 필요한 걸 이야기하는 거지. 그럼 우리가 결혼하는데 부모님들 꼬질꼬질하게 오셨으면 좋겠어?
일단 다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신혼집은 왜 전세는 절대 안 된다고 하시는 거야?
아니, 그건 요즘 전세 사기 문제도 있고 어른들 생각에 불안하시니까 그렇지.
정작 지금 살고 있는 너네 집은 전세 아니었어? 아직 신혼집을 어떻게 할지 결정도 안 했는데.
어제 처음 만난 자리에서 공동명의 이야기 나오는 게 맞는 거야?
어차피 집을 살 거라면 공동명의를 해야지. 원래 부부는 경제 공동체인 거 몰라?
진짜 대단하다. 너희 식구들 전부 대단한 것 같아. 미안한데 내 능력으로는 감당 못하겠으니까 결혼은 없던 일로 하자.
뭐, 지금 장난해? 우리 부모님까지 얼굴 다 봤으면서 이제 와서 결혼 못하겠다고? 오빠 돈 많이 번다면서 겨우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이야?
응, 맞아. 나는 이 정도 능력밖에 안 되는 놈이니까. 너한테 집도 사주고 너희 식구들 팔자도 고쳐줄 남자로 다시 알아봐.
내가 그냥 넘어갈 것 같아? 아는 오빠들한테 너네 회사 망하게 해달라고 부탁할 거야. 변호사 오빠들도 있고 세무서에서 일하는 오빠들도 있으니까. 회사 탈탈 털어서 망하게 만들어버릴 거야.
그래, 맘대로 해봐. 세상이 너가 생각하는 것처럼 만만하진 않아. 아무튼 우리 여기까지만 하는 거 맞지? 앞으로 연락은 안 했으면 좋겠다.
야, 이 나쁜 자식아.
그날 먹었던 밥값이 아깝긴 해도 이 정도로 끝나면 싸게 먹혔다고 생각해요. 제가 어떤 사람인지는 전혀 관심도 없고 제 회사 매출이 얼만지 돈을 얼마나 벌고 있는지만 물어보더라고요. 아마 결혼하고 나면 저보고 온 식구들 팔자를 싹 다 고쳐달라고 할 것 같은데 지금 도망치는 것이 제 인생 구하는 일인 것 같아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